대통령 직무정지 기간 중 기습 임명된 원장. 직원들에게 탄핵 반대 집회 나가라고 했다는 제보 나왔다. 공직자가 정치 중립을 깼다. 해임 요구 터져나온 국정감사 현장. 바로 보시죠.
몇 가지만 확인 좀 할게요. 그 취임 전에는 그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의 그 행정관이었죠.
네, 맞습니다.
그 당시에 뭐 인터넷에서도 그런 이제 유튜브가 도는데 나는 친윤이고 친윤이니까 친윤을 한다라는 발언을 한 적은 있으시죠? 그 당시에 막 발언한 거는 정치적 중립 위반은 아닙니다.
예, 2023년도 4년도의 일입니다.
괜찮습니다. 예, 그러죠. 근데 임명된 이후에 3월 17일 날 임명된 후에 직원들과 면담하면서 탄핵 반대 집회는 나가느냐고 물어본 적 있어요?
없습니다.
없고요. 어떤 직원에게 한덕수 후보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고요. 김문수가 되어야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지킬 수 있다라고 말한 적 있어요?
제가 직원들이랑 면담하면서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그래요. 김건희 여사가 구속되는 과정에서 화를 내면 정치 보복이라고 한 적 있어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장관님,
전혀.
네.
본인은 이제 억울하다고 하면서 부인하고 있잖아요.
네.
부처에서 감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단호하게 하셔가지고 만약 이게 사실이고 그렇다면 해임 사유예요.
네.
항상 국정감사 보면서 느끼는 건데 의원들 질의에 제보는 누가 제시하는 걸까?